패배, 패배, 패배.
누구야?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저까지 만난 거면 저 많이 가신 것 같은데?
성구님, 저 성구님 보려고 떨어졌죠.
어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지금 동생 보러 왔죠, 성구님.
동생 보러 왔구나, 이거.
확실하게 가봅시다, 저희 운불 듀오로.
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성구님 고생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아이디 갖다 버릴까 이거? 님들? 진짜 이거 구력티장 쓰레기 같아. 그냥 이거 배치 다시 볼까? 가보자. 안녕하세요. 첫 방송 가보겠습니다. 배치고요. 티어는 어디 잡힐까요? 이제 96년생 티모장인 캐삭방에서 졌습니다.
새로운 출발 응원하겠다 무.
이 아이디 안 써요, 여러분. 정 많이 들었다. 안녕하세요. 07년생입니다. 아, 5개월 만에 제가 장기 유방하고 나서 왔습니다. 엄마한테 안 혼나요? 괜찮아요. <laughs> 울음이 나와, 울음이. 볼베? 탑 볼베야. 티모 마렵긴 하잖아. 근데 이거 어떡하지? 이건 티모지. 가자. 미워도 다시 한번. 이제는 이겨보자. 이번 판 이겨보자. 뭐 7번째 연속이긴 한데 8번째까지는 안 가게 할게요, 제가. 해병 문학은 내가 이기긴 해. 야, 여기서 지면 나 진짜. 아, 이게 두 번째지? 확인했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긍정으로, 오케이, 긍정적으로 가보겠습니다. 인베 때 안 죽기. 우와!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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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가보자. 와, 근데 나의 1승이 이렇게나 힘들 줄이야. 한 마리 놓쳤고.
스텝 1 갱 안 당하기. 이 형 CS를 안 먹는데? 진짜 욕심 없는 형님인데요? 정글 와도 그냥 bush에 숨으면 되겠다. CS 9개. 실명. 대포는 못 참네 그래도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은신이긴 해. 이러면 어떡할 건데? 너 노플이잖아. 뭐뭐뭐뭐뭐 어떡할 건데? 라인을 미는 판단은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좀 가주면 안 되겠냐 녹턴아? 거기 있어도 바뀌는 거 없다. 한 웨이브 버릴게. 어이 짜오형, 좋은 소식 있어? <laughs> 짜오형, 좀 좋은 소식 좀 전해줘봐. 피해주고. 언제까지 이럴 건데? 진짜 1억이야? 더 경험치 좀 먹자. 아니 짜오형 <laughs> 다시 왔어. <laughs> 아이 그만 좀 해! 녹턴아! 야 짜오야, 너는 뭐하냐 근데? 피해주고. 아니 진짜. 아 오랩. 오케이. 피해주고. 아니 언제 와? 아니 야, 얘 top에 2분을 살아 얘들아. 진짜 이거 뭐야?
이 노플. 아, 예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거 안 잡아요, 형? 그렇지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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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너 해. 재훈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 삼류충 먹었고요. 랩차가 근데 좀 나긴 한다, 이거. 진짜 미안해. 아이, 개 무서워, 진짜. 그만 좀 해! 나 신속신이긴 해. <laughs> 뭐뭐뭐. 짜오 형, 유충 가자. 재훈이 형. 재훈이 형, 돈 많은 것 같은데? 재훈이 형은 관심 없네. 용 먹겠대요, 재훈이 형이. 곰돌이 화 많이 났는데, 이거는? 좀 말썽꾸러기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곰돌이 이거 필살기 썼네? 아, 이거 실명했으면 못 넘어가는 건데. 아니, 근데 새벽 4시 왜 이렇게 우리 이렇게 정이 없냐? 아무도 채팅을 안 치냐? 넌 뭐야?
6층이 먹었고요. 와, 짜잇 짜잇 짜잇! 재훈이 형! 짜잇 짜잇! 재훈이 형 지금 화끈하잖아. 좋아. 다 털어먹어 그냥. 이것도 먹어봐. 근데 이거 먹는 거는 나는 잘 모르겠다? 책임은 못 져요 그거. 거기선 전쟁 일어날걸? 저 친구 하는 거 봐봐. 볼베야, 그거 되겠냐? 내가 이렇게 두 눈 똑바로 뜨고 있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하지마. 이상한 거 배워왔어.
학살 중입니다.
아래 가세요 형님. top 혼자 하겠습니다. 볼베 노텔이거든요? 갑자기 이렇게 의심스럽지? 친구야? 평상시에 안 하던 플레이를 한다 너 지금? 자신감이? 뭔가 있는 것 같은데? 아닌데? 뭐 없는데? 그냥 자신감이 뿜뿜이네 이 친구는. 너 없는 게 들켰는데 임마. 뭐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난 뒤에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자식아. 그냥 미는 거였어? 에라 모르겠다? 와, 이거 내가 겁을 너무 먹었네 이거. 여기까지. 어? 근데 뭔가 이거 가면은 쪼이는 각이 나오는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재훈이 형! 재훈이 형 좋아? <laughs> 따봉 날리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재훈이 형! 좋냐고. 대답. 내가 먹는다. 님들, 여러분 내가 말이 너무 많나? 얘 근데 선 비사진은 뭐야? 땀이다몽. 맞다 이건. 한 번 더! 한 번 더! 도와주실 형님, 오리아나 형님! 오리아나 형님 구합니다. 2차전 시작. Bottom 잡아주세요.
아. 일단 이쯤에 있어볼까? Q mana 없잖아 너. <laughs> 잘 있으라모. 살짝 여기로 도망가볼까? 그러면 살짝 여기로 도망가볼까? 그러면 여기서 숨어버려볼까? 경험치를 먹어보면서 이쪽으로 한번 피해주면서 이쪽으로 피해주면서 도망가주면서 번개는 무서워요. 아니 이거 우리 팀 이거 나 좀 신경 써줘 얘들아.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해주면서 <laughs> 경험치. 언제 집 갈 생각 없으세요? 볼베님? 아, 님들 너네 너 팀을 믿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팀을 믿어?
전장의 지배자.
오! 에라 모르겠다! 곰돌이! <laughs> 개무섭네 이거. 와와와와와와와. 와봐. 호! 곰돌이 녹턴 또 올 것 같은데 느낌이. 티모 또 왔어. 곰돌이 왔고. 아니 우리 곰돌이는 그냥 top에만 오네 이거. 삼용을 가볼까? 레드 먹고 용 가자 이거. 재훈이 형 세팅 해놨어. 재훈이 형 이건 가야돼. 재훈이 형은 작골 드신단다. 잠깐만요. 근데 이거 재훈이 형 없는데 용 치는 거 맞아? 맞아. 녹턴 안 날라와. 오케이. 삼용 먹어주고.
곰돌이 마크하러 갈게요. 치감 아무나 하나만. 네, 형, 제가 갈게요. 재훈이 형, 드디어 말씀하시네. 재훈이 형, 나이가? 저 07년생. 볼붕아, 나 너 보러 왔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거기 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괜찮아?
적의 억제기를
해병훈아, 볼붕아! 아, 나 너무 미안하네, 이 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
뭐야, 이거? 독댐이다, 뭐. 어?
학생 중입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제재! 하... 10분 남겼다. 고생하셨습니다. 승리! 고맙습니다. 예. 아이고, 6시간 만에 1승. 고맙다, 뭐. 미션 고맙습니다.